강영호처럼 부딪혀라 짜릿하게 보쇼!
네, 강영호의 보쇼 4부로 돌아왔습니다. 전승화 성우님과 함께하고 있고요. 4부는요, 연기자 전승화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기 욕심 많으시죠?
많습니다.
네.
많아요. 진짜 많은데 먼저 생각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쟤는 바쁠 거다.
아, 예.
진짜 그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저는 라디오 드라마나 이런 거 섭외 들어오면 저 무조건 가거든요.
음, 네.
근데 항상 가면 주변에서 항상 그래요. 아니 바쁠 텐데 어떻게 왔어? 막 항상 이런 식이에요. 안 바쁩니다. 그래서 거짓말 하지 마. 안 믿어요.
아, 네.
어떻게 이미 왔는데, 난 하러 왔는데.
네.
근데 너무 재밌어요.
음,
연기하는 건 상업적인 일들만 하다가 이 굳어져 있던 제 감성을 쫙 열 수 있는 시간이니까 연기하는 건 좋아요.
네.
더빙도 좋고 라디오 드라마는 솔직히 더 좋아요.
네.
더빙은 좀 입도 맞춰야 되는 기술도 필요하고 어느 정도 좀 소리를 변형시켜서 내야 되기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더빙에 대한 두려움 같은 게 있다고 하면 제 목소리가 아닌, 물론 뭐 제목으로 얘기하지만 제가 내고자 하는 소리의 감정을 제대로 뽑아낼 수 없는 게 조금 아쉬워요.
음, 음, 네. 음, 아,
물론 그림이 그 나머지 감정을 받쳐주긴 하지만 라디오 드라마 같은 경우는 정말 온전히 목소리 하나만으로 모든 걸 다 표현해야 되니까 그게 되게 매력적이에요.
네. 그렇죠. 이렇게 연기 욕심이 많은 분입니다. 네. <laughs> 라디오 드라마 너무 사랑하는 분입니다. KBS에서 방영한 드라마에 짧게 출연하신 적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성우 역할로.
네네네.
근데 이 얘기는 제가 더빙의 신에서 이렇게 청취를 하면서 들었는데 되게 그 상황을 설명하고 재현을 하시는 모습에서 그 현장에 있는 모든 분들은 폭소를 하셨지만 청취자들은 굉장히 아쉬웠거든요. 왜냐하면 그때 실제로 표정이나 뭐 이런 몸짓을 사용하시면서 재현을 하셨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때 같이 진행했던 후배, 당시 전속 성우였던 분들이 지금만큼 보이는 라디오가 절실한 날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아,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얘기를 지금 이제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더욱더 실감나게 전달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때 얘기를 좀 해주시죠.
네. 아, 네. 그때 그 드라마 촬영했던 현장.
네, 드라마와 네, 냉면 얘기.
냉면, 아, 그죠.
<laughs>
저가 출연할 수 있었던 거는 단지 전속 성우였기 때문이었거든요. 그때 저희가 33기였고 밑에 34기 후배들이 있었는데 33기 친구들을 이제 저희 전속 실장인 저희 조규준 성우가 연락을 받은 거예요.
네. 네.
거기에 출연 가능한 사람 몇 명 가자. 그래서 이제 거기 딸려 들어갔죠.
네.
들어갔는데 대사가 없어요. 대사가 없고, 대사라고는 그 안에서 이제 더빙하는 현장, 뭐, 야, 너희 할아버지가 너 뭐 우습게 보이냐?
네. 네, 네.
뭐 약간 좀 이런 그냥 할아버지 역할 막 하고 그랬는데, 뭐 어차피 짜여진 본이고 하니까.
네.
근데 이제 나중에 그 씬 말고 이제 끝나고 나서 그 PD, 여자 PD 역할 하시는 분이, 자, 오늘 뭐 점심 어떻게 뭐 먹으러 갈까요? 뭐 옆에 있는 분이 저한테 그 이제 조연출 분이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기 형님이 냉면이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그래서 처음에는 알겠습니다. 그래서 뭐 드시러 갈까요? 뭐 먹을래요? 그랬더니 저 냉면 어떠세요? 그랬더니 갑자기 NG가 났어요.
네.
왜냐면 저가 있었고 그 옆에 또 다른 연기자인데 성우는 아닌데 성우 역할을 하는 이제 약간 좀 중요한 배역의 주조연이 있었죠.
네. 네. 음. 네.
근데 이 친구는 목소리가 엄청 작아요. 아, 네, 냉면 좋아요. 약간 이런 식이고, 저는 냉면 어떠세요? NG! 왜요? 아, 왜 이렇게 목소리 크게 들어가요? <laughs> 그냥 말했는데 그냥 냉면 어떠세요?
네.
이게 NG가 난 거예요. 그래서 옆에서 냉면 좋아요 이게 된 거지. 그러니까 이제 레벨 차이가 나니까. 아, 그러면 대사 안 하시고 그냥 여기가 냉면 좋아요, 냉면 어때요?
네.
라고 이제 이분이 가져간 거야.
네.
나는 이제 옆에서 좋다라는 것만 한 거죠.
네.
근데 뭐 먹을까요? 냉면 어때요? 난 이제 냉면 좋지. 약간 요런 거 그냥. 뭐 정말 이거 얼굴로만 이거로만 했는데 그때가 좀 아쉬웠었고, 그 다음에는 한 번 또 있던 게 이제 작업 끝나고 헤어지는 씬.
얼굴로 연기한.
자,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네.
다 들어가세요.
어.
이럴 때 그냥 예, 수고하셨습니다 하고서 이제 인사하고 돌아가는 건데, 원래 수고하셨습니다가 없었어요. 근데 제가 그냥 끼워 넣었죠.
네. 네.
너무 아무 말도 안 하니까 제가 무슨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음.
그래서 딱 들어갔는데 이제 그게 나왔어. 나중에 TV 나왔는데 갑자기 친구가 전화가 와요.
네.
야, 왜 네가 왜 나오냐? 그래서 어? 어떻게 봤냐? 했더니 아니 집에 왔는데 갑자기 네 목소리 들리길래 봤더니 너가 나오대? 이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냥 어떻게 출연하게 됐지 뭐. 그렇게 은근히 그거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오.
갑자기 그거 보고서 야, 네가 왜 나와? 형이 거기서 왜 나와? 막 약간 이런 식이에요.
<laughs> 형이 거기서 나와.
<laughs> 네, 너 성우한다더니 뭐 하는 거야? 막 이러면서 예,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정영석 성우님이 좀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영화 촬영 현장에 보조 출연자로 가셔서 그 붐마이크가 굉장히 민감한데 그걸 모르고 했던 이야기.
네. 아, 예, 예. 아. 그때도 마이크 저 위에 있었거든요.
네. 네.
마이크 저 위도 아니야. 그 저기 주인공들 한 2명, 3명이서 이제 대화하는 장면이야. 뭐 장모님, 뭐 제가 오늘 한번 찾아가겠습니다. 됐다, 뭐 오지 말게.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가야지요. 뭐 약간 이런 대사를 막 하고 계시는데, 저랑 그때 뒤에 보조 출연하는 다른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네.
저랑 같이 이제 축구 풋살하는 친구였거든요.
네.
정말 이렇게 야, 오늘 경기 있냐? 이렇게 정말 딱 요 레벨 딱 이거야. 야, 오늘 몇 시에 하냐? 그 자판기 앞에 서 있는데 그냥 이건 좀 이상하니까. 그래서 <laughs> 너무 좀 이렇게 이거 좀 그래서 야, 오늘 축구 경기 있냐?
네.
몇 시야? 7시 반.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7시 반. 이랬는데 이제 딱 오케이 넘어갔는데 갑자기 잠깐만요 그러더니 갑자기 잡음 들어갔는데 딱 들어보더니 갑자기 저한테 오는 아, 말을 하면 어떡해요. <laughs> 근데 그게 들어갈 줄 나도 진짜 몰랐어요. 진짜 너무 억울했어.
와.
그리고 심지어 그 조연출분이 말하지 말라는 얘기 안 했거든요. <laughs> 근데 막 그때 와가지고 자기가 이제 막 이 상황이 자기한테 딱 오니까 제가 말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네. 음.
그래서 언제요?
어이구.
<laughs> 그게 이제 그랬던 에피소드가 있네요.
어, 연기자 전승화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연기를 했던 얘기보다 에피소드에 대한 얘기를 해가지고.
네. 그러게요. 아, 이쯤 되면 연기자가 맞나 싶은데요, 제가.
네. 동네 바보 형이라고 아까 말씀을 하셔가지고 지금
아, 맞아요. 동네 바보 형이에요, 진짜. 완전 편한 사람입니다.
KBS 합격하시던 때의 에피소드를 굉장히 즐겁게 얘기하시는 걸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네. 아, 이게 즐겁게 얘기하면 그때 탈락한 분들은 뭐가 됩니까?
아, 근데 되게 즐겁게 말씀을 하셨는데.
<laughs> 그때 저는 그 회사원이었었어요.
네. 네.
이제 성우에 대한 미련이 좀 많이 없었던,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너무 깊게 파시는 선생님을 만나서 제가 성우 지망생을 접었었거든요.
음. 네. 네.
아, 난 성우 안 할 거야. 아, 나 저렇게까지 깊게 난 연기하기 싫어. 이러면서 딱 접었는데 그냥 회사를 편하게 다니고 있는데 이제 같이 공부하던 친구 녀석이 이제 야, 너 시험 접수했어?
음. 네. 어.
왜? 무슨 시험? 이번에 KBS 났잖아. 그래서 그래? 한번 넣어보지 뭐. 그래서 이제 정말 아무 욕심 없이 어머니한테 원서를 써가지고 그게 딱 접수하는 그 시간대가 오전 10시부터 5시인가 그래요.
음. 네.
근데 회사를 다니니까 못 가잖아요.
네.
그래서 어머니한테 어머니 나 좀 넣어줘요. 그래서 엄마가 이제 가서 해줬는데 나중에 안 얘기지만 우리 어머니가 접수 이거 원서를 안 내고 싶었.
왜죠?
회사를 잘 다니고 있는데 혹시나 될까봐.
아, 아,
<laughs> 혹시나 될까봐.
아. 네네.
그래서 내가 엄마 성우 되는 게 그렇게 쉬운 줄 알아?
음.
내도 상관없어 그냥. 그래서 이제 아무튼 이걸 내고서 이제 근데 어머니가 처음에는 그냥 버리려다가 이게 찍고서 받아와야 되잖아.
네.
도장을 받은 걸 접수증을.
네.
근데 이제 이것 때문에 어머니가 할 수 없이 내고서 받아오신 거예요.
음.
첫날 제가 어머니 보냈어요.
네.
나 몇 번이에요 엄마 했더니 오늘 첫날인데 왜 이렇게 많이 왔니? 그래서 어? 그래? 야, 네 앞에 1030명이 있다 이러는 거예요.
<laughs> 네.
1031번이었거든요 제가. 근데 알고 보니 1001번부터가 남자였었어요.
예, 그쵸.
그래서 제 앞에 30명이 있었던 거죠.
30명.
그래서 뭐 옛날에는 1차 시험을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들어갔어요.
다섯 명씩 끊어서 갔죠.
5명씩.
네.
아, 나 1번이구나. 어머니가 이제 그날 상황을 말씀해 주시는데 사람은 되게 많은데 앞에서 내는 사람이 없대요.
어, 음.
당연하지. 1번인데. <laughs> 어머니가 1번을 딱 집어오신 거예요.
눈치 봐야지.
이제 시험을 보러 갔죠.
네.
토요일 날 아침 8시 반까지 오라고 하더라고요.
네.
8시인가?
아,
갔는데 갔더니 이제 그 KBS 카페가 있고 그 앞에 출입구 하나 있잖아요.
네. 네네.
거기 앞에 이제 의자가 쫙 늘어났어요.
아, 네.
한 몇백 개를. 이제 앞에부터 이제 막 앉히는 거야. 거의 앞에서 한 두 번째 줄인가 앉았어요. 저 두 번째인가 세 번째 줄 앉았어요.
네.
그때까지만 해도 아무 욕심이 없었죠. 뭐 되게 평온하고 <laughs> 진짜 아무 욕심. 난 떨어지면 회사 갈 거야.
음.
그냥 이 마음이었어요.
아, 네.
근데 1번이고 2번, 3번, 4번, 5번 분이 옆에 계셨는데 2번, 3번, 4번 분이 갑자기 대화를 시작했어요. 갑자기.
네.
아, 여기 1033번 분께서는 갑자기 이렇게 된 거예요. <laughs> 이번 시험 몇 번째? 갑자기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이게 너무 근데 이게 거슬리는 거야. 막 내가 아, 이 사람들은 뭐야? 이러면서 이분이 말하는데 갑자기 옆에 분 더 깔아. 아, 저는 네 번째입니다. 갑자기 왜 이렇게 된 거야? 갑자기 아, 이 사람들 뭐 하는 거야? 아, 이 사람들 왜 이래? 순간 갑자기 오기가 발동을 했어, 제가. 그래 내가 내가 딴 사람들 모르고 내가 너네는 내가 잡고 가겠다. 갑자기 이 마음이 딱 생겼어요, 정말.
아무 생각 없었는데.
진짜 아무 생각 없었는데 이분들이 저한테 갑자기 부스터를 딱
아, 불을 딱 지폈구나. 불을 준비. <laughs>
이분들이 저한테 불을 준비하시더라고요. 가면 이제 올라갔어요.
예.
엘리베이터 타고 이제 5층 올라갔는데 그때 가면 이제 그 앞에 대기할 때 잠깐 시험지를 주잖아요.
네. 보게 해주죠. 예.
몇 분이더라? 몇 분? 5분도 5분도 안 됐었어.
5분 안쪽으로 아마, 예.
근데 그때부터 되게 경제적이었어.
어.
보자마자 제꼈어 막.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오케이, 이거.
아,
그래서 요거를 일단 딱 본 다음에 빨리 봤어요.
네. 네.
그래도 또 할 수도 있으니까 자, 이것도 그래도 오케이, 대충 다 봐놨어요.
음.
근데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절대 소리 안 냈어요. 그냥 눈으로만 봤어요.
음.
옆에 분들은 이미 막 난리가 났어요. 제가 언제 뭐 그랬습니까? 뭐 옆에서 막 난리가 막 곡소리가 나 옆에서 막. 그래서 이제 근데 그때 살짝 약간 이분들이 약간 저도 밉보였어. 아까 내던 소리만큼은 아니네. 약간 이제 마음속으로. 그러니까 더 갑자기 마음이 편해지는 거예요.
음. 어.
연기를 잘하는 건 아니네. 약간 이런 마음이 딱 드니까 갑자기 이제 어깨에 힘이 막 들어가더라고요.
어.
갑자기 딱 이게 뭔가 가슴이 딱 펴지면서. 그래서 이제 딱 들어갔는데 뭐 안녕하세요. 뭐 1031번 전승화입니다. 뭐 몇 번 연기하겠습니다 했는데 갑자기 번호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아, 봐놨던 번호가.
그 번호는 안 보고 이것만 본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대충 위치가 3번 아니면 4번이었는데? 전승화입니다. 4번 연기하겠습니다. 이렇게 됐는데 딱 열었는데 하려던 게 4번이 아닌 거예요.
네. 아.
잠깐 고민했어요.
네.
죄송합니다. 3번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정을 해갖고 3번을 이제 했는데 연기를 하다가 이게 약간 중간에 살짝 이제 마인드가 돌변하는 포인트가 있는 연기였거든요.
아. 네. 네네네.
뭐 그래 내가 이 그림을 그리면 아니야 난 이 그림을 그릴 수가 없어. 내가 이 그림을 그리면 난 아마 후대에 영원한 뭐로 남을 거야. 하다 갑자기 잠깐만.
어.
아니지. 내가 이 그림을 그리면 돈도 얻게 되고 난 분명히 잘 살 거야. 뭐 이제 이런 듯한 약간 살짝 꺾인 포인트가 있는 거거든요.
아, 예, 예, 예. 네.
근데 이걸 하는데 처음에는 이제 앞에서 그때 이제 연출 보시던 그 이제 하시던 PD 분이 갑자기 고개를 들어요.
네.
근데 이게 눈에 보여요.
아, 네네.
이건 좋은 신호다.
음,
근데 고개를 드는 각도와 함께 저의 어떤 마음도 같이 올라가더라고요. 자신감이 갑자기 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딱 올라왔는데 갑자기 전승화 씨는 공부를 얼마나 하셨어요? 갑자기 저 한 10개월 정도 했습니다.
오,
4번도 한번 해봐요. 그래서 나레이션을 시키시더라고요.
네.
나레이션을 쭉 하고서 1번도 한번 해보실까요? 그래서 갑자기 1번, 1번 그때 아버지 역할 따라 아빠가 되게 해줄게.
계속 시키네.
맞아. 그래서 5번도 한번 해볼까요? 4개를 갑자기 4개를 시키신 거예요.
<laughs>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4개는 좀 약간 아리까리할 때 <laughs> 애매할 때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애매할 때, 어허.
근데 이미 제가 그 4개의 단문을 읽는 동안 이분들은 이미 기가 죽으신 거예요.
네. 아, 제일 처음에 하셨잖아요.
제가 1번으로 했으니까.
5명 중에. 예, 예.
저도 좀 되게 얄미웠었죠, 제가. 딱 하고서 나 4개 했다? 난 마음이 드니까 뒤에 4명이 앉아있잖아요. 이렇게 하고 나서 네, 수고하셨습니다. 딱 돌아서는데 갑자기 이분들을 보면서 저도 모르게 웃고 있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laughs> 저도 모르게 웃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이분들이 이제 가셨는데 이미 절구, 발음 절어서 중간에 탈락, 막 하나 하고 탈락, 하나 하고 다 하나씩 하고 다 내려오셨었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때 되게 뭔가 좋은 기운이 막 맴돌기 시작했어요, 저한테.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딱 나오는데 그 2, 3, 4번 분들께서 이번에 왠지 되실 것 같으세요.
네.
막 저한테 그런 거예요.
네.
속으로는 되게 기분 좋았지만 아유, 아니에요. 성우되기가 그렇게 쉬운 거예요. <laughs> 그랬는데 그해 됐죠. 근데 2차 시험을 가니까 욕심이 나더라고요, 사람이.
네. 네네네.
1차 때는 아무 욕심 없이 보니까 되게 마음 편하게 잘 봤는데 2차를 볼 때가 되니까 되게 욕심 나는 거예요.
오,
왜냐면 요번만 내가 넘어가면 난 성우가 될 수 있고 남자 18명 중에서 6명을 뽑는 건데 2차 시험 솔직히 잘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잘 못 본 것 같은데 어떻게 됐어요.
네. 음, 음. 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12년 전 일로 이렇게 축하받기도 처음이네요. 네. <laughs>
원서 접수하기 싫어하셨던 어머니께서는 합격 소식을 듣고 뭐라고 하셨나요?
네. 어머니가 그때 대성통곡을 하셨어요. 네가 정말 될 줄은 몰랐다. 너 어떡할래?
아이고,
그 좋은 회사 놔두고 어떡할래?
아이고,
누가 널 쓰니? 막 이러면서.
누가 돌쓰니?
근데 <laughs> 그때 너 같은 목소리를 누가 쓴다 그러니?
<laughs>
막 이러면서 정말로 저는 그때 어머니한테 너무 서운했었어요.
네, 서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엄마 두고 봐. 내가 나중에 프리랜서 풀려서 1년 안에 내가 월 얼마씩을 내가 벌어올 거야. 그러니까 그때는 얼마를 얘기했죠.
와, 네, 네.
지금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내가 월 얼마 이상 내가 벌어올 테니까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
오.
그랬거든요. 꿈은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아, 그렇군요.
<laughs>
아, 근데 그 시험 치는 그 순간순간을 다 기억하고 계시네요. 합격하는 날.
저한테는 되게 슬로우 모션 같아요, 지금도.
네. 와, 네.
근데 그 이후로는 다 빨리 감기. 기억이 안 나요.
그날만 슬로모션이에요.
네, 그날만 슬로우 모션이고 다음날.
성우가 되기 이전의 목소리가 더 좋았다고 생각하신다면서요?
직업이 성우가 되니까 되게 의식하게 돼요.
네.
근데 그전에는 그냥 되게 편하게 얘기했었는데 그때가 좀 더 자유로웠다고 생각돼요. 그냥 뭐 좋다 나쁘다는, 물론 젊었겠죠.
어,
목소리도 젊었겠고, 솔직히 제가 10년 전에 목소리와 지금 목소리 들어보면 다르거든요.
네.
그냥 또 그때는 그때 뭐 그게 있는 것 같고, 그냥 지금은 또 지금 같은 이런 걸로 또 살아가고 그냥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네. 와, 되게 뭔가 확 와가지고 빨리 어떤 그런 느낌을 좀 느껴보고 싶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겸손하게도 아직까지 갈 길이 멀어요, 뭐 새내기예요 이런 말씀까지 하시면서 무려 13년 차가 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잘한다라는 생각을 잘 안 하신다고 들었어요.
돼야겠다. 아직 멀었죠.
나를 좋아해주는 분이 있는 것뿐이지.
저는 제가 잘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네.
못하는 걸 몰라요.
못하는 걸 모른다는 건 또 어떤 뜻인가요?
<laughs> 내가 못하는 걸 모르기 때문에 마음 편해요. 네, 네.
아, 그런 건가요?
그렇게 사는 게 제 마음 편한 것 같아요.
네. 쉽게 쉽게.
내가 못하는 걸 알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제가.
네. 네.
나 이렇게 못하지? 난 성우로서 자질이 없나?
음.
혼자 고민하게 되고.
아,
근데 어차피 못하는 건 못하는 건데 그냥 모르는 게 낫잖아요. 그냥 모르는 게 약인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냥, 네. 그냥 모르는 게 약인 것 같아요.
설득력 있어.
<laughs> 뭔가 빠져든다, 빠져든다.
<laughs> 네. 아, 그래서 이제는 성우님을 보고 꿈을 키우는 지망생들이 있을 정도로 그런 위치에 계시는데 그런 분들을 위한 조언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릴게요.
저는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 같은 거를 좀 걷어내는 게 먼저일 것 같아요.
네.
당연히 어렵고 두렵죠. 성우라는 직업 자체는 보기 흔한 또 직업이 아니잖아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부푼 꿈을 갖고 하시고 싶어 하다 보니 이게 막연한 거 너무나 막연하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을 수 있는 직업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너무 긴장하거나 두려워한다면 성우가 되는 첫걸음부터 많이 힘드실 거예요.
네.
그래서 좀 낯이 좀 두꺼워지실 필요가 있어요. 내가 어떻게 한다고 해서 누가 날 이렇게 보지 않을까? 당연히 그런 생각 할 수 있죠. 하지만 그런 생각을 최대한 안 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저도 지금도 긴장해요. 남들은 몰라요. 그러니까 그게 저는 저의 가장 큰 무기거든요.
네.
저도 얼마나 속으로 막 콩닥콩닥 하지만, 근데 너 목소리는 하나도 안 긴장한 것 같은데? 이거는 부모님이 주신 고마운 선물이죠.
네.
근데 이제 이런 거가 갖춰지지 않았어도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나레이션은 어려워. 그럼 이제 정말 그냥 어려운 걸로 끝나는 거예요. 나도 할 수 있고 누구나 말할 수 있는 건데 과연 이걸 어떻게 잘 전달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본인이 연구하고 고민해야 될 거지, 이걸 무작정 어렵다고만 판단할 건 절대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지망생 여러분들이 뭐 개인 교육을 받는다거나 학원에서 공부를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머리를 많이 굴렸던 것 중에 하나가 한 수강생이 한 열댓 명 정도 됐었어요. 열댓 명이 다 나의 스승이었어요. 여기 앞에 계신 선생님만 스승이 아니에요.
네.
여기 있는 같이 공부하는 이 친구들이 다 나의 스승이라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오늘 준비한 단문을 선생님한테 들려주고 피드백을 받고 거기에 대한 코멘트를 막 쓰면서 남들이 하는 건 안 들어. 근데 그거는 진짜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에요. 저 친구가 하는 얘기를 듣고 저 친구가 하는 연기를 듣고 내 스스로 판단해보고 선생님은 무슨 말을 하나 비교해보고 선생님이 무슨 말 했을 때 이 친구가 고쳐야 될 점, 이런 것들을 내 걸로 만들어야 되는 되게 좋은 시간이거든요.
네.
어떤 분들은 안타까운 게 내가 선생님하고 얘기할 수 있는 그 15분, 10분 만의 시간만 챙겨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기 위해서 많은 성우분들의 연기를 듣고 뭐 모방을 할 수도 있고 비교할 수도 있고 하지만, 마찬가지로 지망생 여러분들 사이에서도 내가 저거는 아, 저건 나도 땡겨 써야겠다, 저건 나도 걷어내야겠다 라고 하는 것들을 분명히 배울 수 있습니다.
네.
내가 먼저 좋은 귀를 가져야 돼요. 내가 말하는 걸 내가 판단할 수 있고 남이 말하는 것도 내가 판단할 수 있어요.
네.
근데 내 귀가 만들어지지 않았는데 함부로 뱉고 저 친구가 말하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면 좋은 귀를 만드는 연습부터 해야 한다는 게 저는 저의 조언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네.
슬슬 보내드려야 될 시간이 다가오는 것 같아서 예.
아, 이렇게 보내버리시나요?
<laughs> 오늘 출연하신 소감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laughs> 오늘 <clears throat> 아이고, 저도 이렇게 네.
와우. 네.
이건 아니, 편집하지 마세요.
네. <laughs> 인간적인.
요런 게 굉장히 인간 동네 바보형 같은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네.
오늘 제가 강영호 보쇼에 출연을 하게 됐는데요. 일단 경자년 새해에 이렇게 또 첫 방송에 출연하게 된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기쁨과 영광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진행을 잘 해주셔갖고 제가 되게 편안하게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2020년 이제 경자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참 2019년도 많이 힘들었고 쉽지 않았고 경기도 어려웠고 좀 다사다난한 2019년이 있었는데 정말 2020년에는 여러분들 모두 가슴속에 희망하시는 모든 일 다 잘 되시길 빌고요. 다 이루어지시길 제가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일단 보내드리고요. 의리와 인연의 힘으로 보쇼에 출연은 해주셨기 때문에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 선물이 있어요.
예. 선물 증정 시간. <laughs> 짜잔.
기대가 되는데 갑자기. 네.
여기서 드릴게요.
예, 예.
네.
아이고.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네.
<laughs> 계속 있어요.
고맙습니다. 또 있습니까?
<laughs> 뭐가 이렇게 많지?
네, 네, 네.
<laughs> 네.
미안해. 내가 내 얘기만 하느라 너를 좀 등한시했다.
술안주로 좋은 아몬드를 품은 김스낵 2020년 다이어트 목표를 이루실 수 있도록 한 끼 매생이탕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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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생이탕?
<laughs> 네.
우와. 이거는 그냥 물에 타 먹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네.
오, 소중히 잘 간직하겠습니다.
네.
와.
네. 아이고. <laughs> 편집하지 마세요.
좋아요.
이런 인간적인 모습.
좋아요. 동네 바보형 원투로 갑시다. 예.
<laughs> 네. 성우가 되는 그날까지 성우 팬들과 성우 지망생들이 만족할 수 있는 방송을 만들기 위해서 보이스멘토 소리방송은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승화 성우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성우가 되는 가장 빠른 방법. 성우 배출의 원더메카 보이스멘토 성우화술학원에서는 같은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뤄갈 성우 지망생을 모집합니다. 전화주세요. 02-512-3509.
강영호처럼 부딪혀라 짜릿하게 보쇼!